안녕하세요, 순심이들. 봄이 왔어요. 그래서 순자네 김치가 봄 밥상 필수템을 준비했어요. 입안 가득 봄맛 터지는 달래간장입니다. 순자네 김치 스타일로 표고버섯에 깊은 풍미를 더한 간장, 표고버섯 우린물 이, 진간장 일 이렇게 숙성시켜 감칠맛을 끌어올렸어요. 황태가루는 한번 볶아 고소함을 살리고 곱게 갈아 깊은 풍미도 더했고요. 이제 달래 손질 시작합니다. 겉껍질은 벗기고 가운데 검은 알까지 싹 제거해주세요. 근데 이거 은근 손이 많이 가서 살짝 현기증은 오지만 끝이 보이기는 해요. 이제 달래를 싹 씻어주고 일 센티미터 정도 총총총 썰어줄게요. 썰면서 봄내음이 솔솔 퍼지는 게 벌써부터 입맛 확 돌죠? 양념은 간장 이백 그램, 고춧가루 이십오 그램, 설탕 이십 그램, 마늘 삼십 그램, 깨 이십 그램, 참기름 이십 그램, 청양고추 사십오 그램입니다. 여기에 달래 백 그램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드디어 완성된 순자네 김치 달래간장. 이렇게 맛있는 거 저 혼자 먹으면 너무 억울하잖아요. 그래서 삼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소통왕 다섯 분께 선물 드릴게요. 그리고 우리 순심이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고정 댓글에 순자네 김치 찾아오는 방법도 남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